저는 엄마분들을 개인 상담을 많이 하는 편이고, 또 엄마분들의 심리에 관심이 많아서 관련된 책들도 많이 냈고, 근데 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엄마라는 삶이 굉장히 복잡해요. 감정적으로도 복잡하고 엄마들끼리의 관계의 문제로 또 이어지고, 그래서 이게 본인만의 경험이 아니라는 거를 우선 강조드리고 싶고, 정도 차이가 있겠지만 대부분의 분들이 느껴요. 특히나 아이가 어렸을 때는 이제 우선은 내가 아이를 키우는 감정 자체에 집중이 되다가 유치원, 초등학교 가면서 등하원 차량 기다리면서도 엄마들 관계가 형성되고, 딱 보내고 나면은 엄마들이 남아있는 그 상황에서 이야기꽃이 또 펼쳐지는데 나만 빠지기도 그렇고, 안 빠지자니 또 내가 너무 우울감 느껴질 때는 너무 버겁고, 또 한편으로는 의지하고 싶은 마음도 있고, 한편으로는 친해지다가 또 안 좋은 일이 생길까봐 불안하기도 하고, 정도 차이는 있지만 이런 흐름으로 많은 분들이 관계의 갈등을 겪습니다. 그 다음에 또 이런 관계가 아이를 키울 때, 더 어렸을 때는 그냥 아이를 내가 먹여주고 재워주고 책도 뭐 읽어주면 되고 일방적으로 양육을 하면 되지만, 아이가 커가면서 자기 주장이 이제 막 생기고 그거를 막 표현하면서 갈등이, 새로운 갈등이 생기죠. 그게 또 관계의 문제죠. 크게 보면은 아이와 나의 관계. 그래서 육아라는 게 초반 몇 년은 좀 덜 할 수 있지만 후반 아주 긴 기간 동안 대부분의 기간은 사실 관계 문제죠. 자녀와 나 사이의 관계. 그래서 이 관계라는 게 나를 계속 힘들게 할 수 있어요. 그거는 우선은 엄마의 삶이 그렇다라는 얘기를 우선 드리고, 엄마의 삶이라는 게 관계 문제가 앞으로도 계속 펼쳐지는데, 관계라는 거는 나와 다른 사람의 관계이고, 많은 분들이 다른 사람의 입장에서 어떨까를 헤아림으로써 관계 문제를 해결하려고 노력하시지만, 사실은 인간관계라는 거는 다른 사람과 나와의 관계이기 때문에, 그리고 다른 사람의 마음은 내가 헤아릴 수 있는 영역이 한정되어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 더 안정적으로 집중해서 관리해야 되는 거는 상대방이 아니라 나거든요. 근데 이제 우울한 상태가 너무 심할 때는, 불안한 상태가 너무 심할 때는 내 마음이 불안정해지죠. 그래서 힘들 때는 관계 문제로 또 이어집니다. 관계라는 거는 저 사람의 말을 듣고 내가 있는 그대로 객관적으로 인식을 할 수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나의 생각을 객관적으로 자연스럽게 표현을 할 수 있어야 되고, 말도 그래야 되고, 표정이나 어떤 미묘한 분위기도 오해하지 않아야 되고, 그리고 내 표정이나 이런 것도 오해하지 않게끔 있는 그대로 표현해야 되는데, 내가 힘들 때는 그 모든 게 잘 안 돼요. 말 자체에 집중도 안 되고 자꾸 딴 생각으로 새기도 하고, 상대방의 말을 들을 때도 왜곡해서 자꾸 들리기도 하고, 특히나 내가 힘들 때는 부정적으로 나에 대해서 하는 말처럼 들리죠. 저 말이 나를 무시하거나 쉽게 말해서 돌려까기 하는 건 아닌가? 나에 대해서 그럴 수도 있고 우리 아이에 대해서 그럴 수도 있고, 그 순간에는 인식 못하다가 집에 가서 곰곰이 생각하다가 떠올라서 그런 식으로 인식될 수도 있고, 이런 식으로 자꾸 또 반추를 하면서 더 힘들어지고, 또 내가 마음이 우울하고 불안할 때는 관계를 또 피하고 싶으면서 동시에 외로워지기 때문에, 친밀감을 원하기 때문에, 또 기본적으로 엄마라는 삶이, 육아의 삶이, 부모의 삶이 외롭고 힘들기 때문에 끊임없이 공유하고 싶어요. 이게 딜레마입니다. 관계가 두렵고 그래서 피하고 싶은 마음, 하지만 너무 외롭고 힘들기 때문에 공유하고 싶은 마음. 왜냐하면 내 상황을 이해해 줄 수 있는 사람이 엄마들밖에 없으니까. 남편도 안 되고 자녀도 안 되고 부모님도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이 딜레마에서 왔다 갔다 하는 분들이 정말 많은데, 이 왔다 갔다 하는 경험을 내 상태가, 심리적 상태가 어렵고 힘들 때는 더 크게 느끼죠. 내가 이거를 극복해야 된다. 나는 왜 이렇게 이상할까? 이런 식으로 접근하기보다는 음, 좀 어느 정도 자연스럽게, 방향은 자연스럽게 보면서 그 정도가 내가 심하구나, 좀 괜찮구나를 보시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모든 걸 다 문제시 삼게 되거든요. 안 그러면. 그러면 굉장히 위축돼요. 이런 내가 아이를 키우는 엄마로서 역할을 괜찮게 할 수 있을까? 뭐 이런 식으로 정말 많은 분들이 이어지고, 지금 여기도 쓰셨죠. 딸도 나랑 성향이 비슷한 것 같아서 또 미리 앞서서 걱정하는 거예요. 친구 관계로 힘들어 할까봐 나처럼. 이런 식으로 계속 꼬리에 꼬리를 물게 되니까 어, 이제 마지막에 이게 언제쯤 괜찮아질 수 있을까예요. 지금까지 말씀드린 거는 음, 이제 본인의 경험이 그렇게 이상한 게 아니다, 힘들 뿐이다라는 말씀을 드린 거고, 하지만 조금 드리고 싶은 말씀은 대인관계가 어렵고 두려워서 대인기피증처럼 피하게 되는 경험을 오랫동안 하실 수 있어요. 이게 마음만 피했었을 수도 있고 그냥 아예 몸도 다 피했을 수도 있고. 근데, 근데 피하고 싶어서 피할 수 없는 삶이라는 게 지금 이전과는 다른 거예요. 엄마들과의 관계도 피하기가 쉽지가 않죠. 등하원 차량 기다리는 그 순간도 그렇고 뭐 모임도 많고. 피하자니 우리 아이가 엄마들끼리 커뮤니티 형성 못함으로 인해서 지장 생길까봐 우려하는 게 정말 많은 분들이 하는 우려고, 사실 대세 차이 지장 없음에도 불구하고 뭐 그렇다고 말을 들어도 마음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불안하고 미안하고, 또 엄마들과의 관계도 그렇고, 더 중요한 거는 나와 우리 아이의 관계. 이건 진짜 피할 수가 없는 관계거든요. 이런 상황인데 이게 힘들게 하지만 또 한편으로는 그 근본적인 악순환을 다른 방향으로 돌릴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해요. 회피라는 거는 결과지만 이유가 다 있는 거지만, 너무 힘들고 두렵고 그랬기 때문에 회피를 하는 거지만, 나를 지키기 위해서 회피를 하는 거지만, 반복되고 굳어지면은 회피 자체가 중요한 영역을 차지해요. 그래서 계속 피하다 보면은 이제는 안 피하면 힘들어져요. 주객이 전도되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는 트라우마도 그렇고 대인기피도 그렇고 사회불안도 그렇고 회피성 성격도 그렇고 피하는 것 자체가 결국에는 또 핵심으로 자리 잡게 되는데, 이거를 해결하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이라도 마주하는 상황이 되는 게 도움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지금 힘드시겠지만 이거를 기회로 여기시는 그런 마음이 지금 뭐 힘들면은 지금은 아니어도 조금 마음의 여유가 생기실 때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내가 할만할 때 견뎌보는 거예요. 피하지 않고. 그 고비가 있거든요. 아, 내가 지금 피하고 싶다. 차 기다리다가 인사 나누고 얘기하는 그 순간에서 가버리고 싶다. 그 충동이 올라올 때 나는 가야 돼, 가야 돼 라는 쪽보다는 한번 견뎌보자, 기다려보자, 이 순간 지나보자. 그게 될 때가 있거든요. 그리고 아이와의 관계에서도 점점점 이제 아이 말이 늘어나고 자기 주장이 세지면 이제 언쟁이 붙거든요. 그럴 때 아이를 피해버리고 싶어져요. 피하는 게 그냥 뭐 집을 나갈 수는 없잖아요. 딴 데로 가는 그런 피함이 아니라 마음의 문을 닫게 되는 경우가 있어요. 그리고 아이가 나로부터 조금 멀어지게 나도 모르게 아이한테 화를 내거나 모질게 대할 수 있어요. 결국에는 멀어지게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자연스럽게 되는 그 상황에서 또 이렇게 견뎌보는 거예요. 아, 내가 지금 너무 힘들지만 지금 이게 패턴이 오랫동안 돼서 자동 반응처럼 나올 수 있겠구나. 조금만 견뎌보자. 피하는 거를 줄이는 거가 굉장히 중요한 해결 방법이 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우울함이 심할 때 아이에게 화를 많이 냈는데 그 이유였을까요? 네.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걸 모르죠. 그래서 내가 우리 아이한테 화를 냈다는 것 자체에만 집중을 해요. 물론 행동만 보면은 잘잘못을 따지면 잘못이죠. 바람직하지 않은 거고. 하지만 내 입장에서 헤아리면은 내가 나를 지키기 위해서 하는 행동인 경우가 많아요. 내가 우울함이 너무 심할 때 아이가 접근해오는 느낌을 받고 나한테 뭔가를 요구하거나 감정적으로 막 얽히는 느낌이 들 때 우선은 피해야 되거든요. 근데 내가 어디 집을 나갈 수도 없고, 그러니까 우선은 화를 내므로써 아이가 나로부터 멀어지게 이렇게 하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나도 모르게 아이를 밀어내는 거예요. 그런 경험들 많이 하십니다. 그냥 아이가 나한테 다가오는 것만으로도 거부감을 느껴서 밀어내기도 해요. 화를 내기도 하고 몸을 밀어내기도 하고, 아이는 나한테 안기려고 하는데 치대는 느낌이 너무 괴로워서 밀어내기도 하고, 특히나 이제 우울증 심할 때는 감각적으로도 과민해져서 피부 감각도 굉장히 예민해져서 아이가 터치만 해도 과민하게 반응하게 되기도 하고, 그때 견디는 것도 한 가지 방법이고, 하지만 쉽지 않고, 더 근원적으로는 그 이면에 있는 마음, 내가 감정적으로 이렇게 올라오고 압도되고 그 순간에는 모르거든요. 너무 많은 감정들이 막 올라오니까. 하지만 추후에라도 평상심일 때에라도 감정을 잘 이렇게 읽는 연습을 하셔야 돼요.